안녕하세요. 그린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태안군 이원면 당산리에 있는 저렴한 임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화면에 이렇게 표시한 부분이 매도 대상 임야가 되겠습니다. 총 거래 평수는 500평이며 평당 25만원이며 바다 조망이 아주 잘 되고 있으며 인근 시세에 비해서 저렴하게 나온 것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은 매물지에서 본 동쪽 바다를 보고 있습니다. 이쪽이 서산이 되겠습니다. 서산까지 아주 조망이 잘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은 매물지와 그 주변을 보고 있습니다. 매물지는 이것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매물지를 주변으로 그 전후 좌우로 전원주택 단지가 잘 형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앞에도 동향으로 조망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매물지 이쪽인데요. 여기 나루터가 있는데 그 나루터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은 매물지 인접한 한 500m, 700m 요 정도 부분에 있는 나루터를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물이 들어올 텐데요. 해양레저나 이런 것도 틈틈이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잘 살펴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은 그린부동산 010-6754-8945로 전화주시면 신속 상담과 기타 자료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그린부동산 공인중개사 황규섭이었습니다. 긴 시간 시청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